안녕하세요. 탁레오TV의 어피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뚠뚠뚠 슬라임, 지글리 슬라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go go! 아, 여러분, 자, 가겠습니다. Go go! 자, 먼저 이 틱톡에 몰랑님이 주신 엄청 잘 끊어지는 젤문 같은 얘를 잘 녹여야 돼요. 녹이고 올게요. 녹이니까 이렇게 되었습니다. 손 안에 넣었더니 바로 뭉쳤어요. 한번 상태 볼게요. 아니에요, 여러분.
저기 어피치님, 물어볼 게 있어요.
뭔데요, 창경님?
너무 어려워요.
그걸 왜 물어봐요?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거품도 지글리로 되니까 자, 여기에다가 얘를 좀만 떼어가지고 이렇게 이 정도? 이거를 넣어주겠습니다. 여기 글씨를 피치 여러분 사랑해요. 섞어 섞어 섞어. 과연 잘 섞을게요. 여러분, 이렇게 잘 섞었습니다. 와, 예쁘죠? 이제 이 슬라임에다가 이걸 넣고. 아, 창경님! 피치! 영롱해요. 자, 여러분, 제가 어떤 방송을 하나 봤는데 바로 미니미니 슬라임 봤는데 개그맘님이 엄청 웃기게 뒤집기를 하셔서 너무 재밌었어요. 이렇게요.
이건 바품할 때 쓰는 거죠. 개그맘님 <laughs> 너무 웃겨요. 짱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줘야겠습니다. 일단은 얘는 엄청 잘 늘어나요. 여러분, 제가 아닙니다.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너무 느낌이 달라요. 이게 녹았는데 찰방찰방 딱딱딱딱. 여러분, 제가 상황극을 준비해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사람이 말하면 쳐다봐야 될 거 아니야. 에이! 여러분, 지금 비상사태입니다.
여러분, 창규형님 데리고 다시 하겠습니다. 아까 창규형님 소다를 쏟아가지고. <laughs> 자, 다시 시작!
사람을 말하면 쳐다봐야 될 거 아니야. 에이!
우와, 건물이다.
쟤 왜 저래?
예, 코딱지도 하나 추가요.
이 야!
여러분, 제가 신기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저 가도 되죠?
액체괴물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많이 판단 보겠습니다.
아, 진짜 입에 다. 아이, 제 걸 왜 대고 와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아니! <laughs>
아, 소다 발이 막 다 묻었어. 아, 다 털고 가야 돼.
여러분, 사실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제 본격적이게 갖고 놀아보겠습니다. 카메라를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ASMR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야, 뭐야, ASMR 하는데. 여러분, 잠시만요. 전화를 받아야겠어요. 여보세요?
어디야?
어, 오빠, 왜?
응.
나 영상 찍고 있는데 왜?
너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중이야?
어, 왜?
영상 멈췄어?
안 멈췄는데?
알았어, 끊어.
음.
여러분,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요. 방송 중인데 그거 입고 오면 어떡해.
상관없어요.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디요?
후, 잠시만요. 한번 창경님께 전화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여러분, 느낌 짱 좋아요. 진짜 탱글탱글해요. 근데 약간 이 창경님이 손을 써들면서. 여보세요?
어, 왜? 왜 전화했어, 아까?
아, 오빠 보고 싶어서.
뭐라는 거야?
영상통화로 다시 돌아올게.
응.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 영상통화 약속을 했거든요. <laughs> 통화 기록에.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빠 얼굴 안 보여. 그치?
어, 진짜다.
진짜지? 끊어.
여보세요?
미안.
왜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아, 진짜 창경님. 여보세요?
네가 나한테 전화해라.
네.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영상 찍으면서 핸드폰도 해야 돼서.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자, 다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엔 받지 않겠습니다, 제가. 아, 귀찮아. 진짜 받을래, 그냥. 창경님, 왜요? 네네.
여보세요.
창경님, 왜요? 왜 계속 전화?
아, 지금 갈게요. 지금 무연동이에요, 저. 여보세요.
네.
저 지금 무연동이라고요.
무양동 어딘데요?
서울 거긴가? 근데 갈게요, 지금. 끊어요.
네. 지금 창경님 서울 무양동에 있어요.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이스맨.
변태입니까 지금?
아니 이거 바지라고요.
보여주지 마세요 그러면.
아니 바지라고.
여러분 ASMR을 해보겠습니다. 자, 마이크에 대고 시작.
아 이거 뭐하냐?
죄송해요.
여러분, 사실 창교육님은 제 오빠입니다.
아닌데요. 난 니 누군지 모르는데요.
아니, 그러면 제 영상에 나오지 마세요.
처음 봐요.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